토마토. 맛있어? 입에 있는 거 다 먹고 여기 들었잖아. 이거 꼭꼭 씹어 먹고. 안 돼. 그럼 안 줄 거야. 음, 토마토. 그럼 여기까지만 먹고 이제 그만. 음, 맛있어. 아니야, 이거 다 먹고. 안 강해. 안 돼. 이거 다 먹고. 너 많이 먹었어. 지금 몇 개째 먹는 거야. 안 돼. 그럼 안 줄 거야, 엄마. 다 먹고. 싫어. 엄마, 아, 안 해.